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. 자, 이제 다음 주면은 기나긴 명절입니다. 좀 힘내시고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짜 확인부터 갈게요. 짜잔, Thursday, January twenty-third, twenty twenty-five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연어는요, 뭐냐면 생명을 구하다입니다. 구하다. 자, 이거는 뭐 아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 혹시라도 좀 헷갈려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일단 뭔가 구하다 이런 느낌 나면 여러분들 예전에 절약하다로 배웠던 save란 동사를 쓰시면 돼요. save란 동사를 쓰시면 되고요. 생명을 구한다는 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는 거죠. 그래서 save one's life, save one's, one's는 소유격을 쓰란 얘기예요. Save one's life. 누군가의 인생, 삶을 구했다. 그래서 save one's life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오늘 요거 가지고 어, 예문은 요것도 제가 네, 그 미드에서 나왔습니다. 미드에서 변론을 하는 어, 그 재판이었어요. 근데 거기에서 이제 그 증인으로 나왔던 사람이 이제 이분들 이제 지금 여기 이제 하나의 어떤 상황이냐면은 약간 이제 누명을 쓴 상태예요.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선처를 바라는 증인이 나온 거죠. 그들이 저의 생명을 구했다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착한 사람이다. 그들 때문에 나는 살았다. 그들이 내 생명을 구했다. 이런 말을 했습니다. 그랬을 때 어떻게 표현했느냐? They죠. They. 그들이 save, 날 구했으니까 saved my life. 딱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They saved my life. They saved my life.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? They are good people. They are good people. 그 사람들 좋은 사람들이다. They saved my life. They saved my life. 그들이 내 생명을 구했습니다. 그들은 좋은 사람이에요. 나쁜 사람 아니에요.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는 거죠. They saved my life. They saved my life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, 어떤 누군가의 생명을 여러분들이 어, 만약에 지금 뭐 구한 적이 없더라도 앞으로 구할 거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. 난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거야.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정말로 여러분들이 살아오면서 어, 여러분들의 생명을 누가 구했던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. 그죠? 여러분들 실제 경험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생명을 구하다라는 이 save one's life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물론 당연히 사람의 생명일 수도 있지만 사람의 생명이 아닌 경우일 수도 있잖아요. 네, 그래서 뭐 동물이나 곤충 이런 것도 갈 수 있습니다. 그런 것들도 한번 만들어서 가보세요. 네, 이렇게 만들어서 어, save one's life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내일 또 만나요. 바이바이.